자, 오늘은 불교의 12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합시다. 12연기라고 하는 것은 진리이기 때문에 어느 교회에 속한다기보다도 진리는 보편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12연기가 이제 석가모니 깨달음과 연관돼서 이제 소개가 됐지만은 성경 안에서도 12연기가 연관되는 사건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 조금 비교하면서 연구하면 도움이 될 텐데요. 자, 오늘은 이제 그런 시도를 좀 해봅시다. <clears throat> 우선 12연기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이제 불교에서 이게 아마 전통적으로 해석 같아요. 쭉 옛날에 이제 부파불교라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제 열반에 드시고, 그다음 그 이후에 제자들이 모여서 이제 여러 이제 그다음에 그 여러 가지 이제 공부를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파로 이제 서로 이론들이 이제 형성이 되고 이론이 다른 파끼리 서로 많이 갈라진 시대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부파불교 시대인데, 그 시대에 이제 이 대표적으로 설일체유부라는 아주 큰 단체가 있었는데, 거기서 주장하는 설명이 오늘날까지도 이것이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데요. 소위 말해서 3세인과 혹은 3세 양중인과라는 건데, 여기 과거, 현재, 미래가 걸쳐서 인과가 펼쳐진다 라는 식의 이야기입니다. 이건 주로 이제 뭐냐 하면 12연기를 업사상과 결합시켜서 설명하고 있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설명하는 바가 이제 보면 전체적으로 삶과 과거, 현재, 미래에 윤회하는 삶과 연관시켜서 이거를 설명을 해놨어요. 그럴듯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만은 이해가 못하는 바는 아닙니다만은 여기에 이제 좀 문제점이 있다는 걸 미리 말씀하시고, 우선 이들이 어떻게 설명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봅시다. 무명에서 행이 나오고, 행에서 식이 나오고, 식에서 명색이 나오고, 이렇게 앞에 것이 원인이 돼서 뒤에 나오고 뒤에 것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무명에서 행, 이렇게 쭉쭉쭉쭉 나오는 거예요. 이쪽을 유전연기라고 해요. 흐름에 따라서 순관 연기. 순관이 있으면 역관도 있겠죠. 반대로 노사에서부터 무명까지 돌아가는. 12가지 연기는 이제 석가모니께서 이제 그 보리수 아래서 이제 마지막 선정 선정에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내면의 빛이 밝아지면서 이제 밝게 보인 겁니다. 본인의 깨달음이 이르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여기 왔는지에 대해서 쭉 그것이 살펴진 바죠. 그래서 12연기를 따라서 이제 깨우쳤다 하는데, 12연기는 이게 그야말로 인연에 따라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보통 수행을 통해서는 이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보통. 그런데 삶에서 이렇게 특별한 사람들에게 일어난 체험들은 이런 연기를 통해서 이제 경험되는 되죠. 이게 안 될 경우에 이제 수행하는 방법을 제시해야 돼, 방편을 제시해야 되는데, 여하튼 여기 설명을 보면은 무명에서 행이 나오고 행에서 식이 나오고 식에서 명색이 나오고 이렇게 쭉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무명행을 과거업이라고 봤습니다. 식은 인간이 태어날 때, 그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 갖고 태어나는데, 그것은 과거의 업의 결과로서 태어난다, 갖고 태어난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좀 선천적이고 윤회적이죠, 식이. 그에 따라 명색이 생기고, 예. 명색이라 하는 것은 마음의 세계, 또 몸의 세계, 마음과 몸이 형성된다, 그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육처가 생기고, 육처는 뭐냐 하면은 6가지 있죠. 안, 이, 비, 설, 신, 이. 육처 6가지. 예. 모태 중에 이제 감관이 생긴다. 예. 어머니 뱃속에서 이미 들었을 때 과거의 업으로 인해 가지고 식이 들어왔고, 식으로 인해 가지고 명색, 몸과 마음이 구성이 되고, 그 다음 육처는 뭐냐 하면 모태 중에 감관이 갖추어지는 것, 이걸 육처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리고 촉, 이거는 3에서 4세에서 <clears throat> 그 뭐 고락, 즐거움, 괴로움에 대한 지각은 없지만은 여하튼 이제 의식은 하게 되는 상태. 그 다음 수 이것은 5에서 7세 정도 고락의 느낌을 가지고, 그러나 음욕, 애탐 뭐 이런 거, 욕이 없다는 거예요. 아직 고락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애의 상태는 한 16에서 성년기, 그건 한 20살 전후쯤 돼가지고 이때는 무엇이 생기느냐 하니까 물욕과 애탐은 있으나, 아까 이제 고락, 취의 상태에서는, 수의 상태에서는 고락은 있으나 음욕은 없다고 그랬죠. 음욕, 애탐은 없다고 그랬죠. 여기서는 물욕이 있고 애탐이 있고, 그러나 집착 추구가 없다. 욕구는 있는데 집착하고 추구하는 바는 없다 이겁니다. 취의 상태에서는 이제는 이성에 대한 집착이 있고 재산, 명예욕 이런 걸 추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재산 이걸 추구하게 되고, 추구하기 위해서 수단을 강구하고 이런저런 행위를 한 것이 유고요. 유에서 다음 생에 대해서 태어날 때 이제 또 그 업보가 과로 된다 이거죠. 이 현재과는 식, 명세, 육처, 촉수는 현재 과거로부터 오는 것이고 형성되는 것이고, 이 형성된 바에 따라서 애취유가 발생하고, 이거는요 좋아하는 것이 여기에 따라서 근거를 해서 좋아하고, 그 다음 취하게 되고, 취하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하고 업을 짓는 게 유고요. 그로 인해 가지고 미래의 생, 노사가 결정된다. 3세에 걸쳐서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건 업사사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이 되어진 겁니다. <clears throat> 이 삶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12연기로 삶 전체에 대해서 이제 태어나서 죽기까지의 과정이랄까요. 이거를 나름대로 이제 설명했다는 의의는 있습니다만은, 근데 그래서 so what? 뭐 어쨌다는 거냐? 라고 대답하면은 <laughs> 답이 없죠. 여기에 좀 평가를 하자면은, 인과를 윤회를 바탕으로 설명하는 건 뭐 좋다 이거죠. 그러나 우선 12연기가 무엇과 근본적으로 결부됐는가 하면은 석가의 깨달음과 결부되어 있어요. 깨달음과 결부된 12연기를 업과 연결 지으면은 이거는 그거부터 근본적으로 잘못됐죠. 업은 깨달음이라고 하면 업으로부터 탈출하는 거예요. 윤회의 흐름으로부터 탈출하는 건데, 윤회의 흐름으로 12연기를 설명하면은, 예. 물론 설명은 됩니다만은 그 취지 자체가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3세인과라고 이렇게 또 펼쳐가 해버려 놨더니 이게 어떻게 되냐 하면은 과거, 현재, 미래. 그래서 뭐 어쨌다는 거냐? 라고 대답한 거예요. 이걸 가지고는 아무도 이런 12연기 가지고는 깨달음을 이룰 수가 없어요. 내가 과거 전생을 어떻게 알며 내생을 어떻게 알고 현재도 살기 바쁜데, 현재 나도 모르는데 전생을 어떻게 하면 내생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고 3세에 거쳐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거는 마치 뭐라 할까요? 우리 집에 아주 귀한 자동차 있다. 롤스로이도 있는데 우리 조상이 그걸 만드셨어. 예. 그래? 야, 그거 재밌겠네. 그거 좀 타볼까? 안 돼, 안 돼. 손대지 마. 못해. 예. 건드리지 마. 왜? 그만큼 귀한 거니까. 근데 타봤니? 아니, 못 타봤어. 이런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laughs> 박물관에 박제된 진리라. 한마디로 하죠. 이거야말로 너도 못 들어가고 나도 못 들어가고 아무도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거예요. 이걸 이렇게 믿고는 이게 일이 안 되죠. 이게 여기에. 예? 성경에 그런 말이 있죠. 진리에 들어가는 열쇠를 자기도 못 들어가면서 남까지도 못 들어가게 치워버렸다. 바리사이 위선자들한테 예수님이 꾸짖었을 거예요. 이거야말로 그렇습니다. 이거는 부처님의 뜻과도 안 맞다고 봐요. 12연기는 깨달음과 연결이 돼서 설명이 되어야만 되고요. 그래야만 이것이 제 뜻이 살아난다는 거죠. 예. 12연기를 깨달음과 이제 연결시켜서 이제 설명을 하자면은, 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예, 조금 여기 좀 지워봅시다. 예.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건 촉입니다. 촉. 촉이 현재입니다. 촉수의 치유, 이까지가 현재고요. 생로사가, 예, 세 개 다 모두 현재 일어나는 거예요. 과거고 뭐고 미래고 뭐 전생이고 후생이고 떼어버리고 현재 일어나는 겁니다. 현재. 촉은 뭐냐 하면은, 예, 현재 인연이, 깨달음의 인연이 가장 중요해요. 연기를 통해서 깨닫는 데는 인연이 중요하다. 얼마나 중요하면은 그 인연이 저런 비유가 있어요. 맹구우목이라는 비유가 있어요. 맹구우목이라고 하는 것은 눈먼 거북이가 우연찮게 나무를 만나는 얘기다. 저 태평양의 저 밑바닥에 눈이 먼 거북이가 있어요. 이 거북이가 천년에 한 번씩 이렇게 바다 위로 올라와가지고 숨을 쉬고 그다음 밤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또 잠겨요. 그러고 또 천년 그 밑에 있어야 돼. 천년에 한 번씩 왔는데 한번 올라온 김에 여기 좀 머물고 싶은데 머물 수가 없는 그런 거북이가 어떻게 한번 올라왔는데 태평양에 널판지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사이에 구멍이 딱 뚫려 있어요. 요 구멍에다가 머리가 쏙 들어가지고 탁 걸려가지고 밑으로 안 내려가는 그 <laughs> 인연을 맹구우목이라고 해요. <laughs> 이런 인연이 돼야만 이게 깨달음과 연결이 됩니다. 맹구우목. 그런 인연이 거의 초기 가장 중요하죠. 그러면 초기 접촉하자마자 그 간절함이 있기 때문에 수애까지는 뭐 곧바로 가는 거죠. 예. 그 다음 취할 건지 말 건지 선택하고, 선택하면 그 다음에 선택한 것을 얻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지 유. 예. 예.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과거는, 이건 뭐냐 하면 과거의 촉을 위해서 준비된 과정이에요. 가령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clears throat> 어떤 아이가 집안이나 동네에서 그 동네 집안들이 사람들이 노래하고 가무를 좋아하는 동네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노래하고 놀고 하는데 익숙하죠. 분위기가 그러니까. 그래서 노래를 하고 하면 사람들이 와, 노래 잘한다 박수를 쳐준다. 예. 박수를 쳐주니까 이 아이가 이제 <clears throat> 자주 노래하게 되고 자기가 노래를 잘 한다고 인식이 생기죠. 그게 식이란 말이에요. 무명은 자기가 예측하지 않은 상황에서 환경이 그런 데서 행위를 하다 보니까 얘가 노래를 잘하는구나 하고 인식을 받고 자기도 내가 노래를 꽤 한다라고 인식을 가져요. 그럼 얘는 뭐예요? 자기가 노래를 잘하니까 앞으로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키우는 거죠. 이게 바로 명색으로 넘어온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러 노래를 해볼 거 아닙니까? 이런 노래 저런 노래. 예. 그게 이제 육처 쪽으로 온다.
그래서 이런 노래 저런 노래를 경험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노래하고 라고 이제 가수가 될 정도 본인이 이제 좀 준비가 됐다 라고 생각하는 그때 마침 방송에서 어떤 콩쿠르 대회가 있다, 가수를 뽑는 대회가 있다라는 게 온 거예요. 그게 인연이에요, 이 사람. 그게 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그냥 들어온 거죠. 아, 때가 됐구나 하고 그게 심취하는 거예요. 예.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 신청서를 내는 거예요. 갈까 말까 하다가 하자. 하고는 그 다음에 이제 노래 연습을 가서 노래 발표할 노래를 선정하고 노래를 연습을 하고 또 다른 사람들 평가도 받고 해가지고 나름대로 준비하는 거. 그러니까 자, 이거는 과거고요. 요거는 현재는 현재인데 주관적 현재래요. 자기 주관적 현재. 자기 내면 안에. 생노사는, 생은 뭐냐 하면은 그래서 중앙에 올라가서 심사위원들 앞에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관중들 앞에서. 주관적 세계에서 객관적 세계로 나오는 거예요. 예. 자기가 노래가 어느 정도 이제 평가를 딱 받았는데 노사는 뭐냐 하면은 심사위원들이 듣더니 노래는 잘하는 것 같은데 조금 현대 트렌드랑 안 맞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노래 감정이 실린 것이 없다 라고 평가해주고 탈락되는 거예요. 이게 노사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평생을 노래 하나로 나는 가수다 하고 가수가 되기 위해서 꿈을 키웠고 가수가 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내면에서 이 정도 컸다 해서 밖으로 이제 내 보였더니 그 평가가 꽝. 예. 노사에는 그래서 받는 충격이 어마어마하겠죠. 떨어졌다는 것은 자기도 충격이고 이 동네에서 가서 무슨 이야기 할지, 예. 그런 것도 충격이고. 예. 자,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노사로부터 거꾸로 이쪽으로 가는 어떤 힘이 생기는 거예요. 힘이. 이거를 유전연기라고, 이거를 환멸연기라고. 환멸연기.
반대로 돌아가는데 여기서 여기 돌아가면서 쳐버리는 게 있어요. 연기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있어 저것이 있다는 거잖아요. 무명이 있어 행이 있고, 행이 있어 식이 있고, 식이 있어 명색이 있는데, 반대로 무명이 없으면 행이 없고, 행이 없으면 식이 없고, 반대로 돌아가는 연기를 환멸연기라고 해요. 그러면 자기가 이거다라고 했는데 나는 가수다, 누구보다도 노래를 잘하고 자기에 대한 가수로서의 프라이드가 있었는데 완전히 그게 박살이 나버린 거죠. 예. 지금은 이게 나는 누구다라는 자아가 있고요. 자아 인식으로부터 쭉 자기를 실현, 자아 실현을 위해서 갔는데 그것이 박살이 나는 순간이 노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거꾸로 돌아오면서 뭘 치게 되냐면은, 예, 다시는 이런데 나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예. 물론 저기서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니야, 내가 최선을 다한 건 아니야. 노래 선정이 잘못됐고, 그 다음 너무 떨려서 다 못한 거야. 다른 기회에 한 번 더 해봐야지 라는 생각도 들고, 또 하나는, 아니 뭐 대회가 여기밖에 없냐? 다른 방송에도 있는데, 여기 심사위원들이 조금 나랑 안 맞네? 그럼 다른 데 가면 혹시 맞을 수도 있지? 하고 다른 데 또 옆에 또 가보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세 번째는 또 생각이 어떠냐 하면, 아니 심사위원들 기준이 너무, 예? 좀 나랑 안 맞잖아. 예? 저 사람하고 다 기준이 특별한 건 아니잖아. 절대적인 건 아니잖아. 라고 그 심사위원 자체를 부정해버린 경우도. 이런 생각 가지고 딴 데, 딴 데, 딴 데 해봤는데 그것이 다 무너졌을 때는 결국은 자기 속으로 들어오면서 나는 가수가 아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죠. 이게 무너지고요. 다시 또 이게 무너지고 이게 무너지는 거죠. 이게 무너지면은 이 밑에 딸린 게 다 사라져 버려요. 일어나지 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네. 식을 쳐버리고 속에서는 아직까지 속에서는 나는 가수 노래 부르고 싶고 노래 부르는 데도 즐거움이 있고 이제 그 습관이 되어 올라오죠. 근데 식이 나는 아니다고 부정했기 때문에 올라오는 걸 다 칠 수밖에 없죠. 생각을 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모든 생각을 쳐버리고 나면은 나중에는 무명까지 깨요. 이렇게 해서 환멸연기를 통해 가지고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2연기와 이제 업과의 관계에서 설명하는 것의 허점들. 이거는 근본적으로 잘못 설명된 거고요. 이거는 깨달음과 연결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예.
환멸 연기가 일어나는 게 즉 공체형 다 지워지고 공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공체형이네요.
그렇죠. 공으로 돌아가는 거죠. 공으로 돌아가는. 예.
그 다음 깨달음이 일어나면서 온 개공으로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 길이죠. 예. 무명으로 들어가서 무명에서 헐떡거림이 없는 거. 행하고자 하는 헐떡거림이, 이게 헐떡이, 예. 예. 내심무천, 예. 외식 재현하고 내심무천 한다는 무천, 천자 그거거든요. 그것이 없애버리면은, 그 다음에는 무명은 이때, 무명은 아직 모름이잖아요. 여기서 무명행은 뭐냐 하면 모르는 가운데 행위가 나온다는 거죠. 자기가 인식하고 바른 인식하고 난데 판단하고 난 나온 게 아니고 얼떨결에 나오는 행위잖아요. 얼떨결에 형성돼서 행위가 나오고 그게 더 식이 형성된다. 예. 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인간 자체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 때 삶을 알고 삶을 사는 건 아니잖아요. 삶을 모르면서 행위를 하죠. 살고 있죠. 자기가 봤을 때 내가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삶을 아는 건 아니죠. 그 삶을 모르는 것은 무명이고 행위하고 있는 행위인데 행위를 자꾸 하다 보면 식이 형성되는 거예요. 식이 형성된다는 건 뭐냐 하면 내가 세 벌을 한 벌 옷을 맞췄어요. 그걸 이렇게 앉았어. 앉으니까 이게 주름이시죠. 처음 나서는 이 주름이 졌지만 일어나면 펴지죠. 근데 계속 앉으니까 내가 똑같은 자세로 앉으니까 주름 접힌 데 접히고 접힌 데 접히고 하니까 나중에는 일어나도 주름이 쫙 가죠. 그게 식입니다. <laughs> 그렇게 주름이 형성되고 형성돼 가지고 딱 식이 잡히면 그 다음 다리미를 아무리 다리고 안 지워지죠. 그게 식이죠. 그게 식이 형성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차후에 여기와 12연기는 좀 더 연관시켜서 이렇게 저렇게 막 좀 굴려가면서 이야기할 동안에 그것도 좀 더 부연 설명을 하기로 하고, 이번 시간은 12연기와 업과의 연관이 어떤 맹점이 있는지, 그 다음에 12연기를 깨달음과 연관시켜서 설명해야만 옳게 된다 하는 것. 물론 12연기 자체가 깨달음을 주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추구했을 때 노사에서 비로소 자기의 현실이 리얼리티를 보는 거죠. 자기의 리얼리티를 보면서 그게 깨지면서 역류하는, 거꾸로 흘러가는 흐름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것이 있어야만 뒤로 들어갈 수 있지, 이거로 계속 흐른다고 설명하면 그게 무슨 진리가 되겠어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